학습지 7번 2단계 3단계 좀 빨리 한번 해보자. 8 이하의 자연수 원소나열법은 그냥 다 쓰는 거지. 그래서 1, 2, 3 해가지고 8까지 뭐 다 써주면 되고, 그 다음 조건제시법. 그래서 집합 A는 X를 원소로 한다. 근데 X는 뭐다? 8 이하의 자연수다. 뭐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너무 쉽다, 맞지? 그러면 제 집합에서 핵심이 뭐라 그랬어? 원소라 그랬잖아. 원소. 그러니까 원소가 어떤지 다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해달라는 거 내가 다 할 수 있겠다. 일단 원소가 몇 개니? 그럼 8개 나오겠다, 맞지? 그 다음에 이 0이라는 원소는 A에 포함이 되지 않지. 원소로서 안 되지. 3은 원소로서 포함이 되지. 6도 원소로서 포함이 되고 9는 포함이 안 되겠다. 그 다음 것도 한번 해볼까? 3의 배수 원소 나열법은 그냥 뭐 쓰면 되겠다. 막 그렇게 써서 되게 많다. 그 다음 조건 제시법은 뭐다? X를 원소로 가지는데 X는 3의 배수다. 뭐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럼 원소가 뭔지 다 알겠네. 그러니까 원소를 파악했으니까 해주면 되는데 얘는 얘 값이 이거 한 개가 없으면 이게 없는데? 아마 조건이 있을 거야. 조건이. 근데 이거는 조건이 그냥 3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무한히 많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0은 원소로서 포함이 안 되고 3은 포함이 되고 6도 포함이 되고 9도 포함이 되겠다. 그 다음에 공집합. 공집합은 뭐야? 집합은 있는데 원소가 어떤 거라고? 아무것도 없는 거라고. 그 원소 나열법으로 하려면 아무것도 안 써야지. 0도 쓰면 안 돼. 쓰는 순간 원소야. 그러니까 원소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써야 된다. 일단 조건 제시법 쓰라고. 그러니까 x를 원소로 가지는데 원소가 아무도 안 들어가게 하면 되겠다. 맞지? 그럼 뭐 예를 들어서 x는 음수인 뭐 자연수 뭐 요렇게도 되고, 맞지? 뭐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 다음에 공집합의 원소 개수는 0이지. 이땐 0개니까 0이라고 당연히 써야 되고. 그럼 그 공집합에는 0도 안 들어가고 3도 안 들어가고 6도 안 들어가고 9도 안 들어가고 아무도 없는 거지. 됐지 이거? 그 다음에 3단계 한번 봐볼까? 자연수 K의 배수이면서 10 이하의 자연수로 된 거를 AK라고 한다. 그러니까 K에 만약에 2가 들어가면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2의 배수이면서 10 이하의 자연수를 원소로 가진 애가 되겠다. 맞지?
그 다음에 또 자연수 K, 그러니까 A는 배수, 그 다음에 K의 약수로 이루어진 거를 BK라고 한대. 그러니까 만약에 B5야. 그럼 여기 써있네, 맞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5의 약수. 그러니까 원소를 5의 약수만 가진다. 그러면 여기 한번 채워보라니까 한번 해볼까? 근데 뭐 겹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일단 A2 먼저 한번 해보면 얘는 뭐가 돼? A니까 배수가 되겠다. 10 이하에. 맞지? 그러니까 2, 4, 6, 8, 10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A3도 한번 해볼까? 그럼 3, 6, 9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B18도 한번 해볼까? 근데 B18은 뭐야? B는 약수로 이루어진 거지. 그러니까 18의 약수 1하고 18, 그 다음에 2하고 9, 3하고 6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그럼 이거 가지고 다 채워주면 되겠네. 그럼 이 중에서 내가 찾을 게 셋 다 속하는 애 먼저 찾아보면 6, 6, 6이 다 똑같이 들어가네. 이거밖에 없네. 그 다음에 두 군데 속하는 거. 그럼 얘하고 얘는 9는 A3하고 B18 여기에 있는 거고, 맞지? 또 속하는 거 있나? 3이랑 6, 3도 있네. 그럼 뭐 더 없겠다. 그 다음에 A2하고 B18 한번 따져볼까? 그럼 여기 2가 들어가지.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그 다음에 이거밖에 없네. 그럼 A에 있는 거 써보면 4, 8, 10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A3. A3은 뭐냐면 3개 다 썼네. 그 다음 B18에는 2 썼고 3 썼고 6 썼고 9 썼으니까 남은 게 1하고 18 이렇게 있네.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래서 어쨌든 원소의 집합의 핵심은 원소니까 원소를 정확하게 알고 집합을 해결하면 좀 쉽게 풀린다.